오늘은 울산 장생포에 있는 고래문화마을에 왔습니다.
그러면 어른이 지금 몇 분인가요? 어른 몇 분? 어른 3명이고요. 그러면 아이 3명. 네? 아이 3명. 아이 3명이고.
유찬아 안녕.
안녕.
안녕. 오늘 어디 왔어?
고래 문화 마을.
그렇지.
어디로 가야 돼? 괜찮다.
서윤아 인사할래? 안녕. 자기소개 시작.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오, 개조심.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장생포 고래마을에 왔는데 이 정도면 몇 년도일까요?
대머리 빡빡이 맨들맨들 빡빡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엄마 안녕.
안녕.
저희 엄마예요.
수명이 엄마예요.
오늘 어디 왔어요, 엄마?
고래마을에 왔습니다.
네, 오늘 재밌게 구경하고 갑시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옛날 사진은 왜 다 흑백 아니면?
옛날에는 칼라가 발명이 안 돼서 흑백밖에 없었어, 옛날에는.
엄마 이거 고무 그거 아니야?
그래, 검정 고무신.
우리 검정 고무신 교복 입으러 온 거야, 얘들아.
엄마한테 입혀달라 그래.
우와.
이모한테 가, 이모한테 가.
우와, 서윤아. 너무 예쁘다. 너무 인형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예쁘다.
하나, 둘, 셋. 안녕. 궁금한 거 있으면 엄마랑 할머니한테 물어봐봐. 자, 준비 시작.
짜장면 시키시고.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엄마예요. 저희 엄마. 와, 진짜 70년대 동네인데 오징어 게임에 온 것 같다.
엄마, 귀신고래 알아? 난 알아. 난 알아.
아, 알고 있었어? 뭔데 귀신고래? 설명해봐.
아, 멸종위기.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엄마 여기 서봐. 엄마 딱 국민학생이잖아. 엄마 웃어. 하나, 둘, 셋. 우와.
학교야, 학교.
들어가 보진 못하는 요 밑에는 들어가 볼 수 있어요.
차려! 선생님께 대하여 경례! 안녕하세요.
얘들아 안녕. <laughs> 난 오늘 새로운 교생 선생님이야. <laughs> 최서연 학생. 아직 도시락 먹는 시간 아니에요? <laughs>
내가 이제 선생님이야.
선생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연설입니다.
선생님도 인사해주세요. 어떤 선생님인가요? 최서연 선생님 몇 살이신가요?
6살.
6살이에요.
이거 바른 생활 유튜브에서 봤어. 요즘은 바른 생활이 아니고 안전한 생활인데.
요즘은 안전한 생활이야?
그건 안 나?
말뚝박기다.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가위바위보 해. 이겨, 유찬아.
<laughs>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이겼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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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미끌미끌해서 올라가는 방법은 기어가는 방법이야.
아이고, 원한다.
다시. 아, 됐다. 그 정도면 됐지 않아? 자, 유찬이부터 시작. 오, 하나. 아이고. 알았어. 하나, 둘, 셋. 오! 모. 유찬아, 모는 5칸이야. 자, 하나, 둘, 셋. 걸. 이건 3칸이야. 3칸 가세요. 한 칸, 두 칸. <laughs> 한 칸, 두 칸, 세 칸.
하나씩밖에 못 먹네.
많이 안 먹으려고. 우리 나중에 밥도 먹어야 돼서. 추억의 도시락. 이거를 이렇게 해서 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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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기. 이제 됐다. 진짜 됐다. 아, 됐지. 진짜 됐지.
꽃이 피었습니다.
장생포 고래마을에 들어갑시다. 반구대 암각화가 뭐라고요?
까먹었어요.
네?
까먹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건네 삼촌.
아.
책에서 본 거랑 완전 다른 곳인데?
아니야.
그쪽이 이거 없었어.
너가 보여준 게 울산의 고래박물관인데? 여기 맞는데? 은슬아 뭐해? 스탬프 찍고 있어? 고래는 충치가 생긴다.
예. 예. 예.
오, 완성했어?
아!
오, 예쁜데? 유찬아 예쁜데?
다 했어.
어, 바다로 보냈어. 어, 저 있다.
자, 이제 바다로 보내기.
오, 유찬, 오, 유찬. 오, 그니까. 오, 유찬이 그림. 와, 근데 이게 진짜 크네. 울산함. 아니, 여기 와봤는데 기억나, 안 나? 기억 안 나?
76mm 한 포, 30mm 쌍열포.
대공 레이더가 무슨 뜻이야?
그거 비행기 오는 거 감지하는.
오, 잘하네.
나 눌러봐도 돼?
어, 이거 눌러봐도 돼. 오, 계단이 가팔라서. 계단이 가팔라.
옛날처럼 이 손으로 돌아가 배운다 해지나 이거 보다는.
어디에 앉을 수 있어?
아, 여기 누나가 앉았네 벌써. 함장실.
두 개 있다며?
저기 한 개 더 있는데 또 다른 사람이 앉아있어.
차 육군 말고 해군으로 해.
해군 갈 거라고?
유튜브에서 봤는데 미사일이 이렇게 컸었나?
오, 실제로 보면 더 커 보이지.
이것도 유튜브에서만 보던 거.